본문 삼 보자고. Use your spare time wisely. Spare 하면 여분의, 남는, 너의 남는 시간을 wisely 현명하게 use 사용해라. 명령문이지. 당연히 부사는 앞에 있는 이 동사 꾸며주는 거고 명령문입니다. Sometimes 때때로 you may find yourself having, 계속 나오지 지금 패턴이. You 주어지, find 동사지, 목적어 왜 self 나왔다고? 주어하고 같으니까 self 나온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이 having, 이 ing가 왜 나왔다고? 지금 저 having이 yourself를 지금 꾸며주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네 자신이 오직 ten minutes, 십 분만을 갖고 있는 거지. 그럼 네 자신이 갖고 있는 거니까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의 관계다. 따라서 뭐가 나와야 된다? ing가 이렇게 나와야 돼. 항상 능동의 ing라는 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어떤 네 자신 having only ten minutes, 오직 십 분만을 가지고 있는 네 자신을 before the next activity, 다음 활동, 행동 전에 딱 십 분만 가지고 있는 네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래. You may think that, 너는 that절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당연히 뭐야? 접속사 that이지. 너는 that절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접속사 that 뒤에 항상 주어 동사가 나올 거라는 걸 항상 명심하셔야 됩니다. 누가 주어냐? Nothing 일단 주어야, nothing. 자, 그런데 이렇게 thing 계열은 항상 형용사가 어디서? 뒤에서 이렇게 꾸며준다. 자, nothing much. 많은 그 어떠한 것도 can be done. 행해질 수 없다고, 즉 많이 할 수 없다고 이런 뜻이야. 많은 그 어떠한 것도 can be done. 행해질 수 없다고. 여기서 중, 중요한 건 뭐겠지? 그렇지. be p.p. 수동태가 되겠죠. Nothing이 행해지는 거니까 수동의 의미인 be p.p. 수동태가 나와야 돼. 많은 그 어떠한 것도 행해질 수 없다고, 즉 많이 할 수 없다고. During 뭐 동안에. 뒤에 명사가 있으니까 전치사 during이 필요합니다. During this short time. 이 짧은 십 분 동안에 많은 어떠한 것도 행해질 수 없다라고 너는 생각할 것입니다. However, 그러나, 하지만 you can actually do many things. 너는 사실 실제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대. In just ten minutes. 십 분 안에. 자, like, like는 전치사입니다. 뭐와 같이, 뭐처럼. 전치사니까 뒤에 뭐가 나와야 돼? ing 동명사가 나오셔야 됩니다. 자, like, 뭐와 같이. Writing a paragraph for an assignment. 숙제로 한 단락 writing, 쓰기. 우와, 지금 or가 나오고 병렬이 나왔잖아. 그럼 이 병렬 뒤에 누가 중요하겠어? 그렇지, ing가 중요하겠지. 왜? 누구랑 병렬? 얘랑 지금 이렇게 like에 같이 걸리는 동명사야. 얘도 지금 동명사. 또는 뭐와 같이? Solving, 푸는 것. About, 여기서 about은 전치사가 아니라 대략이라는 부사입니다. 대략 five math problems. 대략 다섯 개의 수학 문제 푸는 것과 같은 많은 것들을 십 분 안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ike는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렇게 math problems까지네. 여기 끝까지 이렇게 묶이시는 겁니다. 전치사, 동명사, or, 동명사 이렇게 병렬이야 지금.
You can even do some reading on the subway. 지하철 타고 가다가 지하철 안에서 reading, 독서도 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심지어 do reading, 독서도 할 수 있다. 그렇지. 짜투리 시간 많이 이용하라고 하잖아. 그 얘기를 하는 거네. 그럼 사 번, 너의 가장 productive, 생산적인 시간을 한번 찾아보래. 자, you will be able to concentrate better. 너는 더 be able to 원형 또 나왔지? Be able to 원형 뭐 할 수 있다. 너는 더 잘 집중할 수 있을 것이다. And 그리고 work more efficiently. 얘는 지금 누구랑 병렬? 이 병렬인데 얘랑 병렬이겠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원형끼리 병렬입니다. And work more efficiently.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을 것입니다. When you are at your best. Be 있다. At your best. 너의 최고에 있다. 전성기에 있을 때 이런 뜻이 되겠지. 네가 전성기에 있을 때 더 효과적으로 일할 수 있고 더 잘 집중할 수 있을 것이다. When do you feel? 여기는 대시 생략이 돼 있어. When do you feel that절? 너는 언제 that절이라고 느끼니? That 뭐라고? You can do your best work. 네가 너의 어떤 최고의 일을 해낼 수 있다고 너는 언제 느끼니? 그지? 그러니까 너는 언제 이렇게 잘 최고의 일을 할 수 있다고 느끼니 생각하니? If you think that, 또 접속사 대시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만일 네가 that절이라고 생각한다라면은 if you think that you can handle, 일단 handle이 다루다 처리하다잖아. 근데 뒤에 나오는 이 ing가 handle의 뭐야? 목적어야, 목적어. ing 하는 것을 처리하다. 그럼 writing papers가 한 덩어리야. 이렇게 쓰기잖아, 쓰기. 글쓰기. 뭐 서류 작성, 문서 작성이잖아. writing papers, 문서 작성. better. 더 잘. 더 잘. 이건 well의 비교급입니다. 따라서 품사가 지금 뭐인 거야? 얘는 부사야, 부사. In the morning. 아침에, 아침에 글쓰기를, 이 문서 작성하는 것을 더 잘 다룰 수 있다고, 더 잘 다룰 수 있다고 네가 생각한다라면은, 그러면 이 if절이 여기까지잖아. 여기까지. 그럼 다시 이제 뭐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겠지? 근데 don't wait가 나왔다는 얘기는 부정명령문이라는 얘기인 거야. 부정명령문. 동, 저기 주어 없이 동사만 나오는 건 명령문이라고 그러지. Don't 원형은 부정명령문입니다. Don't wait. 기다리지 말아라. Until late at night. 밤 늦게까지 기다리지 말아라. 뭐 하기 위해서? 그것을 하기 위해서. 이 to부정사는 뭐 하기 위해서야? 그거 하기 위해서 밤 늦게까지 기다리지 말아라.
If you think that, 계속 접속사 that은 생략해주고 있는 거야. 만일 네가 that절이라고 생각한다라면은 if you think that you are a night person, 네가 저녁형 인간이라고 생각한다라면은 then 그렇다라면은 이것도 지금 똑같아. if절이 여기까지 나와 있는데 주어 동사가 나올 타이밍인데 스케줄이 나왔다는 얘기는 얘도 뭐야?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또 명령문인 거야. 자, then 그렇다면은 schedule your study time. 너의 공부 시간 스케줄을 짜라. 계획표를 짜라. For late hours. 이 늦은 시간에 어, 늦은 시간을 위한 공부 시간을 짜라. 왜? 저녁에 집중이 더 잘 될 테니까. 그지? Because 왜냐하면은 접속사야. 뒤에 주어 동사니까. Because 왜냐하면은 that is, 자, 얘는 앞에 the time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 선행사 the time이 생략된 이 when은 뭐다? 관계 부사입니다. 그럼 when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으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when절이 앞에 있는 the time을 꾸며주는 건데 이렇게 일반적인 선행사 the time은 생략해 줍니다. 왜냐하면은 그것이 네가 가장 생산적일 수 있는 the time, 시간이기 때문이다. 밤에 집중 잘 되면은 밤에 공부했을 때 가장 생산성이 높겠지. 그걸 지금 얘기하는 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본문 삼 마감.